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저희 가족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채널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멤버십 가족분들을 위해서 전용 게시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저희 가족분들에게 좀 혜택을 좀 드리기 위해서 좀 엑셀 데이터 좀 다루기 좀 힘들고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은 제가 이번 한 주 데이터를 모아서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데이터를 이쁘게 전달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은 본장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거래량 체크들, QQQ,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이렇게 거래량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 오늘은 돈이 들어오고 있구나, 안 들어오고 있구나 이런 체감과 이번 한 주에 일어나고 있었던 빅테크 공매들들, 테슬라, 애플, 아마존 등등등 QQQ와 함께 아, 지금 빅테크 공매들이 이게 높구나 낮구나 이 위치를 좀 파악할 수 있게끔 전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큰손들 매매 상황, 제가 매일 아침에 위블 큰손들 매매 상황 사진으로 전달드리고 있는데 빅테크와 지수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큰손들의 포지션까지도 이런 돈의 흐름도 전달드리고 있으니 저희 멤버십 가족 여러분 투자에 참고 정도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신 분들 계신 것 같아서 멤버십 전용 게시글 활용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 난 공부할 시간이 안 된다라는 분들은 제가 대신 공부를 해서 이런 식으로 전달 드릴게요. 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애플 18% 정도 수익 중이네요. 이번에 애플 매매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월 15일 날 TSLT 단기 정도 매수 들어갔습니다. 한 400만원 정도 매수 들어갔고요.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가 201선 근처 326, 27 정도 오면은 단기적으로 조금은 담아볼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매력적인 위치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바로 그때 조금 시장 보면서 매수, 네, 50주 마지막 30주 계속 분할 매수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매매는 투자의 참고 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약 10만원 정도 2.3% 수익 중입니다. 비중 상태 빠르게 보시면 주식 67%, 현금이 33%로 네, 67대 33, 주식이 약 1억 8천 정도, 현금이 약 8,800 있으면서 총 자산 2억 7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테슬라, 애플 주요 종목 영상에서는 주요 종목 두 가지 정도 공매도 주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멤버십 전용에서는 빅테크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애플, 테슬라 공매도 비율이 좀 10% 하락했고 애플도 공매도가 소폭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의미 있는 거는 60%에서 50%를 내려왔다는 거에서 좀 의미가 있고 애플도 조금은 둔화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면 과연 테슬라가 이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세 나올 것인지, 201선 지지 받아줄 것인지, 한번 볼게요. 네, QQQ 차트 한번 보시죠. 현재 QQQ가 5일선에 살짝 걸쳐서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멤버십 전용 게시글 보신 것처럼 제가 코멘트를 그때 달아놨었어요. QQQ가 공매도 비율이 72%라 조금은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약간 추세가 이탈된 상황에서 시간이 빠지면 오르고 빠지면 오르는 느낌에서 잘 가져다 조금 힘이 좀 둔화되는 느낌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그 중점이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소 이렇게 반도체 대장, 부대장, 빅테크 대장, 부대장이 증시를 이끌면서 흔들림이 없이 올라가면 좋겠지만 조금은 엔비디아가 힘이 좀 풀린 게 조금씩 보여진다. 그래서 QQQ도 그 영향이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QQQ 같은 경우는 이 장대음봉 윗선 574달러를 지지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5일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할 수 있겠다. 그러나 현재 보조지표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은 현재 보조지표가 RSI가 지금 좀 있으면 매도 신호가 나올 것 같고요. Stoch Slow도 K값과 D값이 과매수권에서 과매도권 매도 신호가 발생될 수 있는 가능성도 보여줄 수 있겠다. 이제 현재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다. 현재는 상승이냐 폭락이냐 하락이냐 이렇게 질문을 주신다면 정말로 50대 50으로 좀 바라보고 있다. 굵직굵직한 이벤트들이 이번 주도 많기 때문에 특히나 금리 방향성에 대해서 증시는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봉상 보시면 그래도 주봉은 여기 장대양봉의 윗선 574달러 위로 지지를 받아주고 잘 버텨준 모습이었다. 그러나 주봉상 지지를 받았었던 추세에서 현재 이 지지 라인이 저항의 라인으로서 작용이 되어진다는 화면은 상승하면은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요. 분봉상 1시간 봉상도 보시더라도 확대해서 보시면은 네, 여기 고점 부근에서 장대 음봉 나왔었던 580달러를 돌파해주지 못하고 계속 저항을 받아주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지를 한 574 이 여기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줘서 좀 반등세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현재는 여기 위에 좀 둔화되는 느낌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QQQ도 공매도가 72% 이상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할 필요성도 있겠다. 50대 50으로 좀 현재는 바라보고 있지만 조금이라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50대 50의 비율이 60대 40이나 55대 45나 이렇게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특히나 반도체가 좀 예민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트럼프가 나중에 반도체 과세를 세게 또 부과하겠다라는 이러한 워딩을 취하게 되면서 좀 예민하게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반도체 같은 경우는 252달러 이 옛날 있었던 장대 음봉의 윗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5일선을 지켜주면 좋겠지만 현재 5일선의 살짝 아래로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나왔었던 장대 양봉의 윗선 250달러를 지켜줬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현재는 조금은 내려온 상황이다. 그래도 지지를 받아주는 자리는 계속 저항세가 있었던 라인에서 248 위로는 조금의 반등이 나온 부분들이지만 그래도 현재는 반도체가 관세에 대해서 좀 노출된 <laughs> 부분들이 있어서 예민하게 반응했다. 시장엔 우선 반도체가 좀 흔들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주인공이 누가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엔비디아입니다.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추세선 하단 지지라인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빠지면 지지받고 반등세가 있었는데 그 추세가 조금 이탈되면서 뭐랄까 조금 힘이 좀 둔화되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한 포인트가 5일선 아래로 한번 깔끔하게 보실게요. 자, 5일선 아래로 빨간색이 5일선이에요. 자, 그래서 빨간색 5일선 아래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오늘 본장 시작하면 네 번째 시작이 되어지기 때문에 조금은 힘이 둔화되는 게 보여지고 있다. 엔비디아 대장이 먼저 이렇게 힘이 좀 둔화된다라고 하면은 반도체라든지 QQQ라든지 그 영향이 어느 정도 미칠 것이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요. RSI와 스토키스도 보시더라도 매도 신호로서 지금 신호가 발생된 부분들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네, 그리고 이 장대 음봉의 중간선을 좀 지켜주고 좀 올라온 부분들인데, 그리고 21선도 지켜주면서 올라온 부분들인데, 근데 가장 큰 관건은 추세선 하단이 이탈됐고 5일선 아래로 세 번째, 현재 네 번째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오늘도 조금 힘이 추가적으로 둔화될 가능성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21선 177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네, 이탈된다라고 하면 175달러, 21선 아래 이탈된다라고 하면 중간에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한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겠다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마소 일봉도 보시면은 현재 여기 실적 발표 이후에 갭상승이 나고 추세를 지켜주면서 추세 하단에서 계속 상승의 흐름이 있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또 실적 발표가 한번 나오고 큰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되면서 음봉의 밑선 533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저항을 받아주게 되면서 현재는 추세가 이탈됐고 5일선 아래로 한 번, 두 번, 세 번, 오늘 하면 네 번째 출현을 하는 모습이 진행되기 때문에 마소 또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엔비디아와 함께 힘을 조금 둔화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21선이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네, 그 다음에는 498, 네, 이 다음 또 지지 라인이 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럼 21선 근처와 515달러를 이번 주에는 꼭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탈될 가능성도 보일 수 있어서 조금은 좋지 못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조 지표도 보시면은 현재는 RSI stochastic slow가 현재는 매도의 힘으로써 좀 힘이 분산되고 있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살짝 주봉 캔들이 추세 아래로 내려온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5주선을 과연 이번 주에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이탈될 것인지에 대해서 엔비디아와 마소를 중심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 엔비디아와 마소가 먼저 힘이 분산되고 꺾이는 느낌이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네, QQQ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운 상황이 연출이 될 것 같고요. 월봉이 지금 2주 정도 남았네요. 마소 같은 경우는 지금 월봉상 장대양봉 중간선 514를 지지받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다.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 힘이 조금 분산된 모습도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브로드컴, 금요일날 브로드컴이 장중에 장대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거래량이 동반된 추세가 이탈됐고 5일선 아래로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래도 21선 근처에서 지지가 나오고 추세를 지켜줬고 여기 306달러 밑선 위로 올라와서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금요일날 장중에는 불안한 모습이 엔비디아라든지 브로드컴이라든지 마소라든지 대장 부대장 역할을 했었던 애들이 조금은 흔들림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얼마든지 금리에 대해서 관세 부과, 특히나 반도체 200% 300% 관세 인상할 것이다라는 예민한 워딩이 나오면은 얼마든지 시장은 예민하게 민감하게 먼저 반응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쉬운 예를 본다라고 하면은 등산 좋아하시거나 이렇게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특히나 등산 같은 경우는 발에 물집이 한번 잡히면은 이게 진짜 터질랑 말랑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예민하게 툭 건드렸다 툭 터지면 물이 쫙 나옵니다. 껍질 떼면 안 되죠. 그런 상황이 물집이 터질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현재 예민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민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특히나 반도체 대장과 기술주 대장들을 유심히 좀 살펴봐야 된다. 특히나 엔비디아, 마소, 그리고 브로드컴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테슬라 보시면 네, 앞전에 보셨던 그 계좌처럼 TSLT를 여기 201선 근처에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네, 201선 근처면은 이 327, 328 정도의 50주씩 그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서 400만원 정도 매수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한 근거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여기 삼각세기의 상단의 근처기도 했고, 그러나 가장 중요했었던 포인트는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보시면 201선 근처에서 상방과 하방의 기준이던 201선 근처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뒤로도 깨지면 또 매수할 거다라는 계획이 아래도 이동평균선으로 61선, 21선 받쳐줄 수 있는 이 지지 라인들이 어느 정도 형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무섭지 않게 조금은 단기적으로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330달러, 327달러 이 사이에 최대 매물대로서 이 그림상 최대 매물대로서 받쳐줄 수 있었던 물량이 생각보다 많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합적인 근거를 통해서 201선도 있고 삼각세기의 상단 돌파한 근처기도 하고 이동평균선들 61선, 21선도 모여있고 최대 매물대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단기적으로 매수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또 상반기에 못 갔었던 종목들이 하반기에 테슬라나 애플이 좀 갈 가능성도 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적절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좋은 자리나 푹 빠졌을 때 무섭게 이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하면 좀 매수할 만하다라는 현재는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매수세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지금 현재 장 분위기에 맞춰서 테슬라도 함께 그 분위기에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반대의 역할로 테슬라가 지수는 떨어지는데 이 지수를 견인하는 역할로서 끌어올려줄 것인지에 대해서 테슬라 앱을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장대음봉 중간선 여기가 어딘가요? 네, 맞습니다. 348달러를 돌파해주는 것이 1차적으로는 중요할 수 있겠다. 앞전에 여기 340달러 돌파해주는 게 중요할 수 있겠죠. 그렇다라는 건 5일선 위로 올라와 주고 지지받고 확인해주는 것이 테슬라 일봉에겐 중요하겠다. 그래도 주봉상 네, 여기 양봉의 윗선을 잘 지켜주고 마무리된 상황이고요. 상단도 돌파해준 상황으로 봤을 때 조금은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해주고 소화해주고 소화해준다라고 하면 매우 긍정적일 수도 있겠고, 이동평균선 관점도 보시더라도 깔끔히 보실게요. 5주선부터 20주선, 60주선, 현재 120주선과 200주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정배열로 흐르면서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양봉의 윗선 330달러를 꼭 지켜주고 이 위로 340달러 위로 올라와 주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월봉도 보시죠. 월봉 2주 남았습니다. 네, 8월달 벌써 2주 남았어요. 지금 양봉의 윗선 346달러 돌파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윗꼬리가 좀 만들어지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월봉상 지금 2주 남았기 때문에 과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조건이 맞춰질 것인지, 아니면 트럼프 아니죠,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에 대해서 9월을 앞두고 구체적인 언급이 나와줄 것인지 이 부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애플 보시죠. 애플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돈이 들어왔었던 장대 양봉의 윗선에서 강력한 지지가 나오게 되면서 5일선을 지켜주었고, 이 음봉의 중간선 231달러 위로 안착을 해주게 되면서 여기 머무는 시간이 짧게 머물다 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처럼요? 여기처럼요. 네, 여기처럼 8월 11일 날 나왔었던 이 위치처럼 짧게 갔다가 찍먹 느낌으로, 탕수육 찍먹 이런 느낌으로 살짝 갔다가 N자로 찍찍 올라와 주는 것이 애플에게 현재 중요한 흐름이겠다. 여기서 이 여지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와 주는 것이, 돈과 함께 올라와 주는 것이 애플에겐 중요할 수 있겠다. 그러면 첫 번째 지지를 받아야 되는 라인은 여기 231달러, 진짜 무섭게 꾸역꾸역 올라왔었던 이 매물대를 인정받아주고 장대음봉의 중간선 231달러를 지지를 받아주고 이 확인 작업을 해준 다음에 235달러 그 윗선을 돌파해주는 것. 현재 235, 234 근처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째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돈과 함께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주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상승 각도 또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예사롭지 않은 각도를 유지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 상단 세기를 돌파해주고 돈과 함께 들어온 부분들을 보면 그래도 가려는 의지는 보일 수 있겠고, 소화를 해주려는 이 고인 매물을 소화하는 게 첫 번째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주봉도 동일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주봉은 잘 버텨주고 잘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주봉 월봉 때문에 애플을 보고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추세 하단 이거 외웠습니다. 20년도 3월 23일 이 추세 하단부터 지지받았었던 추세에서 의미 있는 캔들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 의미 있게 상승 흐름이 나왔고 돈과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서 그 윗선을 지켜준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이고, 그러나 한번 돌파하기는 부담이 있겠죠. 차익 매물로 나올 테고 이 위에 있는 매물도 소화해줄 거야 되고, 그래서 이 양봉 아니죠. 장대 음봉의 윗선 235달러를 이번 주봉에 돌파해주는 것이 기존에 있었던 여기 선배님들의 이 물량을 <laughs> 여기 올라와 주는 주가가 인정을 해주고 같이 올려줄 것인지에 대한 인정받는 것이 이번 주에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235달러 돌파 중요하다. 그렇지 않다. 최소한 지켜줘야 되는 라인 230달러 이 장대 양봉의 이 윗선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여기에서 25년도 상반기에 여기 있었던 물량들은 인정받고 대부분 수익권이시기 때문에 25년도 가장 이쁜 가격대가 여기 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어요. 월봉도 동일한 흐름이죠. 제가 서클 쳐인 부분에 대해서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왔고 반등세가 있었고 이 상단을 크게 돌파해주게 되면서 예사롭지 않은 각도로 보여졌을 때 애플 같은 경우는 월봉상 의미 있는 캔들이 나오고 상승의 흐름이 탄다라고 하면 최소한 2개월, 3개월 연속은 상승의 흐름은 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애플상 이 음봉의 중간선 233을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 것이 남은 2주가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넷플릭스 월봉을 한번 보시면 넷플릭스는 와, 장대 음봉의 중간선 1248달러 부근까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양봉의 중간선 1158을 지지를 받아주고 밑선과 함께 지지가 나와서 5월선 위로도 잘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나 얼마든지 시장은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부분들과 7월 달에 장대 음봉이 나왔었던 이 장악의 느낌이 과연 앞으로 흐름에 조정에 발맞춰서 움직여줄 것인지 한번 조심히 항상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파를 한다면 1248 돌파 중요할 것 같고요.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은 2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적어도 1200달러는 지지를 꼭 받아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넷플릭스 일봉도 최대 매물대가 현재 이 1242 굵은 매물을 돌파해주는 과정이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올라왔고 5일선과 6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날 가능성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거래량과 함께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1240도 돌파해주게 되면서 위에 남은 매물대가 어디에 있나요? 네, 맞습니다. 위에 남은 매물대가 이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소화해주는 작업이 필요하겠다. 여기는 생각보다 매물이 많이 없어서 위에 매물을 좀 소화해준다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갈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 전체적인 분위기와 함께 한번 살펴봐야겠죠. 네, 시황 빠르게 한번 보시죠. 현재 빅스 지수가 15.08, 공포탐욕 탐욕 64입니다. 1년 전에 30이었고 오늘 64인데요. 그래도 항상 탐욕 구간 극도 탐욕에서는 큰 비중에서 큰 수익을 보겠다라는 관점보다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겠다. 단기적으로는 적절한 자리에서는 많이가 아니라 여유가 되는 편에서 300만원, 400만원 전체 시드의 1% 미만에서 매매하는 것이 좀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우리가 사야 되는 자리는 어딘가요? 네, 여기 피어, 공포, 익스트림 피어, 극도 공포, 이 두 가지 지점에서 매수를 한다라면은 생각보다 수익을 볼 확률은 높아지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두 가지 구간 greed, extreme greed는 탐욕, 극도 탐욕은 수익 조금 보겠지만 손실 볼 확률도 어느 정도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소식 한번 보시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일론 머스크와 자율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계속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 CEO 웨이모 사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하면 알려달라, 기다리고 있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차 안에 직원이 있으면 아직 로보택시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테슬라 자율주행 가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진짜 자율주행 만들고 출시를 하면 와 진짜 좋다라는 주장으로 바뀔 것이다 라는 일론 머스크의 직접적인 내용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지금 구글 광고에 테슬라 게시물 광고가 점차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텔레그램 주말에 말씀을 드렸는데 25년도 2월 500, 4월 700, 7월 800, 그리고 25년 1월 8월 합쳤을 때 2000 정도 광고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 광고까지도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니 지금 어느 정도 상품을 만들고 마케팅 준비를 하면서 실질적인 실물이 나오기 흐름에 발맞춰서 이러한 자율주행 준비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황 사장님, 엔비디아 계속 내부자 매도세가 계속 하나둘씩 발생되고 있어요. 이 부분을 보면은 테슬라 말고도 현재는 엔비디아가 큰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도 내부자 거래가 계속 진행이 됐었고 주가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차익 매물이 쭉 나오고 불확실성과 함께 시계열성에 맞춰서 증시가 흔들렸을 경우에 엔비디아가 빠지고 그 대장이 빠졌을 경우에 이러한 큰 조정은 어느 정도 발생이 됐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르면 우리 황 사장님 팔고 계획된 물량 오르면 파는 이 관점들 보시면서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 푸틴이랑 만나서 계속 회담하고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 하냐 마냐. 네, 근데 결과적으로 러시아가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제3국 입장에서 <laughs> 네, 미국, 러시아 이렇게 당사국 참여 안 되고 임의적으로 좀 휴전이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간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증시에는 어떤 큰 영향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호재가 될지 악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길게 묵혀놨었던 이러한 호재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최소한 긍정적인 영향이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변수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미국의 이 상황에 대해서 좀 반발감을 가지고 더욱더 전쟁 진행하겠다라고 하면은 좋지 못할 가능성 보여질 것 같아요. 네, 이번 주 잭슨홀 미팅이 있습니다. 언젠가요? 네, 8월 23일, 네, 2025년 8월 23일 이번 주 발표가 됩니다. 아, 지금 시장은 어떤 상황인가요, 여러분? 네, 맞아요. 금리에 대해서 엄청 예민하죠. 왜 예민할까요? 장기간에 금리 인하 한다, 한다. 진짜 이번에 하나? 아, 안 한다. 동결 좀 지켜보겠다. 에이, 뭐야. 또 한다, 한다. 진짜 또 하나? 이번에도 안 한다. 너무 강하다. 라고 해서 투자자들이 어떻게 보면 뿔이 난 상태예요. 근데 기대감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기대감이 정말로 재차 같은 멘트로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실망감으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시장에서는 매우 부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 크겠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파월이 어떻게 매파적이냐 비둘기적이냐 말하는 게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지금 금리 인하 확률 데이터 보시면은 현재 네, 제가 빨간 표를 체크를 했어요. 금리 동결 확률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발생이 되면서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금리 인하의 확률이 줄어들고 있고요. 회색이 인하고 여기 주황색이 노란색이 동결인데 동결의 확률이 10% 이상 증가해줬다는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아직은 금리 인하의 확률이 감소를 해주고 있고 아직은 동결의 마음이 크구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잭슨홀 때 파월이 또 매파적으로 금리 동결 안 한다, 아니죠. 금리 인하 안 한다, 금리 동결 해야 된다, 경제대에서 괜찮다, 물가 튀고 있다, PPI 때 저희 느끼셨죠? 튀고 있다 라고 이렇게 인상을 주고 워딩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망감으로 증시는 또 예민할 수 있겠구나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10월달, 그 다음 유력 후보가 10월달인데 10월달에 금리 인하 50bp 인하 확률이 감소해주고 있고 동결의 확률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25bp 확률도 커지고 있고, 그럼 그 말은 즉슨 인하의 관점보다도 동결의 확률이 현재는 또 전환된 느낌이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걱정인 게, 네, 주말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죠. 텔레그램이나 그리고 멤버십 전용 게시글에 QQQ 공매도가 72%로 2주 만에 가장 높은 공매도를 차지했다. 어느 정도 15일의 하락의 힘을 좀 받고 반도체의 이러한 불확실성과 금리 동결에 대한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Q에 대한 차익 매물과 이제 이 9월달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시계열성과 함께 이러한 QQQ 공매도 높은 상황이 조금은 하락의 가능성도 좀 보일 수 있겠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공매도 상황 보시면 QQQ 72, 반도체 55, 엔비디아 57, 테슬라 50, 서학개미 순매결제 1등 불리시 상장된 종목이죠. 캐시우드 언니가 이번에 250만 주 매수했고요. 팔란티어 2위, 비트마인 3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빅테크에 돈이 좀 안 들어오고 있고 상장된 종목과 변동성이 큰 종목들의 돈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서학개미 분들은 지금 현재 단기적인 수익에 좀 관심도가 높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동일합니다. 9월달 확률, 금리나 확률 변동에 따라서 시장이 예민하게 움직일 것 같고요. 8월, 9월 조정 하락 흐름 대비해야 될 것 같고, 조정 시 키워드 물가 상승, 경기 침체, 금리 동결, 잭슨홀에서 파월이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할 것인지 이 반대 이야기, 물가 하락, 경기 완화, 금리 인하 이렇게 한 번 더 시장을 올려줄 것인지 워딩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도 트럼프 정권에서 시장의 변동성이 정말 심합니다. 심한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속보나 기사 해석하시면서 이렇게 시장과 함께 가시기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 좀 필요할 생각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전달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뒤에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지금 텔레그램 실시간 시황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전달 방식은 시각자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정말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연령대를 좀 고려를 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을 따로 한컴 오피스를 통해서 제가 큰 문자로 또 사진 파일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어제 라이브 전달드린 내용들처럼 앞으로 일어날 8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정리를 했지만 텍스트로 큰 글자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컴 오피스로도 따로 제작을 해서 전달 드릴 예정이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는 부분들 알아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구체적으로 보시면 4가지 서비스 정도 제공을 드릴 예정이에요. 연령대가 대부분 45세, 54세 분들, 저희 선배님들 55세, 64세 선배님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고려를 해서 본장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시황부터 해가지고 밤 10시부터 최대 새벽 2시 정도까지 실시간 서비스를 드릴 예정이고요. 장전 분위기 시황 정리, 그리고 최대한 간단 명료 내용을 전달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컴 오피스 이용해서 제가 또 따로 큰 글씨로 시각자료, 큰 글씨, 시각자료 사진 위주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드릴 예정이니 참여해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